안녕하세요. 남의 속에서 남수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도배에 미친 남자 도미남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경남에서 도배 바닥재 전문점을 하고 있는 바로도배 대표 임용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도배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도배는 이제 한 팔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팔 년 정도.
네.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나요?
결혼하면서 이제 저희 장인 장모님의 권유로 도배라는 걸 알게 되고 접근을 하게 되었습니다.
장인 장모님께서 권유를 하셨다는 것은 다른 일을 하고 계셨었고 왜 권유를 하셨어요?
네. 네. 그렇죠. 네. 어, 그때는 제가 영업직을 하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어른들이 봤을 때 영업직은 안정적이지가 않고 직업으로 삼기에는 조금 불안정해 보였기 때문에 장인어른이 기술직을 하다 보니 기술직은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기술을 받아가는 거기 때문에 한번 해보지 않겠냐고 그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되고 일을 이제 하게 된 것입니다.
음. 음. 그럼 장인어른하고 일하시는 게 어쨌든 처음에는 그냥 따라가는 약간 심부름적으로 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네. 네. 어, 그렇죠. 맨 처음에는 가가지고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가가지고 그냥 쓰레기 치우고 장인어른이 뭐 벽지를 뭐 바르실 때 밑에서 제가 좀 잡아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본격적으로 이제 배우려고 하다 보니까 장인어른께서 그러면 내가 이, 나는 현장에서 일을 할 때 너한테 가르쳐 줄 시간이 없다.
음.
왜?
음.
우리 일은 마쳐야 되는 시간이 있고 마감일이 있기 때문에 너가 어느 정도는 배워와야지 내가 니한테 뭘 시켜도 너가 받아들이지 않겠냐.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제 학원을 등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학원까지 다니셨고.
네.
그럼 장인어른한테서는 언제 독립하셨어요? 얼마나 했을 때?
한 오 년 정도 했습니다. 오 년 정도 하고 제가 이제 양산에 이사 오면서 택지 부지도 그렇고 어, 일거리가 되게 많이 보이는 거예요, 눈에. 아, 내가 여기서 미리 자리를 잡아가지고 어느 정도 해놓으면 나중에는 이제 소문이 잘 나고 자리를 잡아놓으면 일을 많이 하겠구나라는 생각에 장인 장모님한테 말씀드리고 제가 양산에서 하고 싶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가게를 차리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창업을 하시게 되셨고, 그 이미 지금 대표님께서 여러 뭐 인터뷰 업체라든지 방송에도 출연하신 걸 제가 미리 좀 봤는데 매출 규모가 좀 어마어마하게 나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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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본 영상으로는 뭐 연 매출이 칠억이다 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게 사실인가요?
네. 네. 사실이라 말하면 사실일 수도 있는 거고, 왜냐면 제가 정확하게 계산은 안 해봤거든요.
음.
근데 이제 뭐 약간 뭐 반올림을 살짝 한 건 있겠죠. 네.
음.
정확하게 칠억은 아니죠. 네.
매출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매출에 비해서 마진의 폭은 어느 정도예요?
네. 네. 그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짜 하기 나름이고요.
이제 이게 저처럼 사업하는 분들은 직접 일을 하지 않는 이상 남한테 일을 주는 개념이 돼버리면 크게 돈이 안 남아요. 왜냐면 요 저희가 인테리어 시장이 일을 맡기려고 하는 소비자가 한 명이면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 네 명이고 다섯 명이에요.
음.
그러면 결국은 이게 경쟁이 돼버리기 때문에 가격이 내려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마진이 최소한으로 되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결국은 돈을 벌려면 내가 직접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제가 일을 못하고 누구한테 일을 준다. 그러면 이제 마진이 안 되는 거죠.
그 대표님은 이미 도배에 대한 숙련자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예를 들어서 도배를 모르는 저 같은 사람이 도배를 시작한다고 했을 때 숙련이 되려면은 기간이 대충 어느 정도 걸릴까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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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운동신경이랑 똑같다 보시면 되거든요.
음.
도배신경이 되게 좋은 사람이 있고 도배신경이 정말 나쁜 사람이 있어요. 아무리 의지가 좋아도 몸이, 몸에서, 몸이 안 따라주면은 이게 손 감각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그거는 정답이 없는데 평균적으로 말씀드리면 보통 한 삼 년에서 오 년은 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왜냐면 이제 일 년만 해가지고는 봄, 여름, 가을, 겨울마다 하자나는 방법이 다 다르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여러 번 반복해가지고 겪어봤을 때, 아, 여름에는 이렇게 하자가 많이 나고 겨울에는 이렇게 하자가 많이 나니 여기에 대해서는 이렇게 대처를 하고 미리 예방을 하고 작업을 하자라는 게 이제 갑자기 저절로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경험을 해도 갑자기 내가 모르는 하자가 한 번씩 터질 때가 있어요. 그렇게 하면서 점점 배우는 건데 그거는 한 삼 년은 해야지 그래도 평균적으로 조금 겪지 않나 싶어요.
근데 도배 학원을 다녀보셨지만 도배 학원은 얼마 정도 다녀요?
네. 저는 한 삼 개월 다녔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직장을 다니면서 갔거든요. 영업하면서 저녁에 가가지고 한 두 시간인가 세 시간 배우고 했거든요. 야간반으로. 보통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학원을 다니시고 자격증 반이 있어가지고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하시는 분도 계시고 취업을 하기 위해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요.
음.
그거는. 음.
그러면은 도배 학원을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다니고 현장에는 나갈 수 있어요?
네. 그것도 마찬가지로 학원 영역이고, 그리고 개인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다 하면 밴드나 카페나 이런 데에다가 글을 적어가지고 제가 어떻게 학원 나와가지고 초보인데 정말로 막 아무것도 안 해도 되고 제가 쓰레기만 치워도 되니 필요하시면 불러주세요. 그렇게 하고 찾아가가지고 열심히 해가지고 일하는, 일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냥 가만히 앉아서 누군가 나를 불러줬으면 좋겠다고 생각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건 자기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음. 직구를 해야 되는 거죠.
<laughs> 맞죠?
네.
왜냐면 그 사람이 누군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그렇게 초보로 시작해서 돈을 정말 영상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금방 많이 돈을 벌 수 있어요?
네. 어, 현실적으로, 자, 초보 일당이 십만 원이다.
현실적으로?
근데 정말로 운이 좋아가지고 일이 많은 업체를 알게 되었어요.
음.
근데 제가 거기 가가지고 이 사람이 시키지도 않은 청소라든지, 그러니까 알아서 척척척 제가 만약에 이 사람이 마음에 들게끔 했다. 그러면 그 사장 입장에서는 어, 다음에도 부르고 싶은 마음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사람을 매일 불렀어, 내가. 그러면 그 사람이 하루 일당 십만 원인데 삼십 일 다음에 삼백 벌겠죠?
음.
그런 식으로 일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 와, 나는 십만 원밖에 안 받는데 왜가 내가 왜 이거 해야 되지? 나 빨리 바르고 싶은데 라는 게 모든 사람들한테 눈에 다 보이거든요, 그게.
그러면 이제 다음부터 안 부르죠. 아, 저는 뭐고 지가 와가 배우러 온 사람이 저게 배우려고 하는 태도가 라고 생각을 하고 안 부르거나 이러면 일이 없을 거고, 그건 자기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지금 대표님처럼 이렇게 도배 사업을 창업하려면 비용은 얼마나 들어요? 권리 보증 빼고 뭐 지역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어, <laughs> 그렇죠.
네.
일단 사무실만 얻을 수 있는 보증금, 그리고 가게 없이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네.
그러면은 이런 자재들은 어디 따로 보관하는 데가 있는 거예요?
자기 차에 구입을 하든지 자기 집에다가 뭐 보관을 하든지, 아니면 창고 쪼매난 거 얻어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원룸 하나 얻어가지고 거기를 그냥 창고식으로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게 개인적으로 사무실 없이 운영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아,
많은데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고, 저는 그래도 소비자를 위해서 이게 하나의 사업을 하는 건데 구색은 갖춰놓고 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장모님도 처음에 굳이 네가 가게가 필요하나, 그냥 명함만 돌려서 일 따가지고 하면 되지 왜 그런 돈을 쓰려고 하니 하는데, 저는 그거는 소비자에 대한 신뢰고 예의라 생각했거든요.
음,
가게가 있어야지만 제가 신뢰를 얻을 수 있는 거고, 맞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거기 때문에 저는 가게를 얻은 거고 사무실을 차려가지고 작업을, 그 시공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위치가 어떠냐에 따라 가지고 다를 거고 평수가 어떠냐에 따라 다를 건데, 저는 어, 천만 원 들었습니다.
천만 원은 어디에 지출이 된 금액이에요?
일단 보증금, 가게 보증금, 그 다음에 풀칠을 해주는 기계,
음. 그게 가지고 다니기도 하죠.
그렇죠. 차에 싣고 다니죠.
아,
그 다음에 이제 차를 싣고 짐을 싣고 쓰레기 싣고 있는 차, 승용차가 아닌 현 작업차가 필요하거든요.
차, 음, 뭐 화물 같은 승합차.
네, 네.
기술만 있으면 창업 비용이 많이 들진 않네요.
그렇게 크게 들진 않는 것 같아요.
거의 뭐 무점포 창업도 가능한 거니까
네. 무점포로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대부분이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면 대표님만의 마케팅 방법은 있어요?
소비자가 우리가 일하는 그 과정을 알아야지만이 뭔가가 이게 소통이 된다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일할 때 보면 소비자들이 와가지고 다 지켜보진 않거든요. 보통 직장을 다니시던지 무엇인가를 다른 걸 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때 저희가 작업을 할 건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작업할 때 작업 과정들, 기초 작업, 뭐 벽지를 뜯거나 초배를 하거나 하면 소비자분들한테 다 문자로 보내드려요. 고객님 이렇게 해가지고 벽지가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여기 곰팡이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처리를 했고 이제 이렇게 초배를 합니다. 그리고 한 몇 시쯤에 끝날 것 같아요. 그때 시간 되시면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 정말 좋아하세요. 이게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제가 이제 그런 식으로 다 풀어드리니 되게 안심하고 되게 그게 신뢰를 얻는 것 같아요. 그게 저, 저만의 마케팅 방법이라 보면 되거든요. 근데 그게 결국은 신뢰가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 저 또한 소비자들한테 거짓말을 안 치고 작업을 할 수밖에 없게끔 되더라고요.
그게 이제 조금 조금씩 하나하나 쌓이다 보니까 이제 좋게 봐주시고 소개를 많이 해주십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대표님 하고 싶은 말.
부산 경남 쪽에서 도배 맡기려고 찾아보시는 분들은 네이버나 인스타그램 이런 데서 바로도배 검색하면은 저희가 어떻게 시공했는지가 다 나올 거예요. 그거 보시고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은 제가 시간이 되면 어떻게든 도와드릴 테니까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도배 사장님이 정말 신뢰가는 사람인지 궁금하다면 저한테 메일 주세요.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